오십오 렙 십오 연승 시 만원 갑니다. 흔한 스트리머의 격투가 놀이 영상, 놀이 현장 보고 계세요. 현상은 뭐야? 뭐 현상금이야? 자, 갑시다. 네, 가능성 있는 게 어차피, 어차피 투력은 비슷하니까. 봐봐, 잘 봐. 이렇게 간 다음에 빵! 빵! 야, 잠깐만, 야, 전망가 되잖아. 잡어! 잡어, 잡어, 잡어. 빵! 빵! 그 다음에 빵! 경직 걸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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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빵! 마무리! 빵! 하고 뛰고 뚜뚜뚜. 자, 타이밍 보고 그 다음에 경직 걸러 갑니다. 어, 야, 잠깐만, 야! 야, 기절을 안 먹히니? 어, 너무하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가! 가! 경직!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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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빵! 하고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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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마무리! 빵! 하고 튀어! 오케이. 자, 말하는 대로 이루, 이루어지는, 자, 격투가로 대전, 아, 이기면 되잖아요. 이기면 되지. 어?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다? 자, 일 승 갑니다. 일 승. 일 승. 자, 깔끔 일 승. 판판 안 해지. 아니, 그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어, 좀 하시네요. <laughs> 내가 격투가 같은 캐릭을 좀 좋아해. 아, 자, 똑같은 사람, 금수랑. 뚠, 자, 금수랑 덤벼! 덤벼, 임마! 경직 걸러가고, 경직 걸린 다음에 기절시키고, 먹고, 아이고, 늦었다. 빵! 빵 하고, 아이고. 자, 바운드 시켜! 아, 아, 안 시키네. 뜬, 경직 걸러갑니다. 아유, 콤보 실패. 이러면 안 되는데. 뜬. 가! 또 경직 걸러가! <laughs> 진짜. 아니, 무슨 경직을 이렇게 많이 먹냐? <laughs> 아니, 저 사람들 참, 너 악하네. 오, 야. 잡고. 빵. 빵. 자, 이 승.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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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프레임 챙기셨나요? <laughs> 아, 오늘은 프레임 같은 거 없어. 자, 이 승 갑니다. 자, 이 승. 깔끔하죠? <clears throat> 아이, 뭐, 투기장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아유.
Yeah. I can never ever find the right words, and there's no way this is real life. There's no telling you're the right girl, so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자, 또 만나라. 또 만나라. 그 금수랑. 또 만나라. 아이, 다른 사람이네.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아, 잠깐, 사천구백이야?
Yeah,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Yeah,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튕겨라! 튕겨! 아이, 진짜. 잠깐만, 아, 빡센데? 아, 잠깐만. 사천구백.
That it feels right.
경직. 아, 빡세다. 개빡세네.
Right.
빡세네.
Alright, it's alright.
세판 안에 제가 진다고 했잖아요. 아, 아직 단정하긴 일러.
Just going with the gut.
누가 진다 그래.
Never had a doubt, felt like this is us.
나, 나는 아직 안 졌어.
Put me in perspective, I'm the deepest in the cut. Everybody tuning in, yeah. This is just for us now. But no, I ain't ballin' yet. Hoes wanna holler, oh no, I don't call them back.
난 아직 안 졌다고.
Girl, let me see you hold it down, we gon' have a blast.
경직 또 걸어.
Cause I just wanna know what you gonna do with all of that. Ain't gotta say a word.
예.
I know what's up, you can have it all. Watch me whip it up. I'll admit it, you got me feeling hella loved.
포기했나? 포기했나? 포기했나?
Even when it's going down, know that we gon' live it up.
포기했나? 포기했나? 포기했나?
No shot caller, always been a baller.
포기했나?
Know that you the one, I can feel it in my heart, yeah. Stop charging, harder.
아씨, 진짜. 아우, 진짜.
I can see you and I, way beyond the stars, girl.
빡친다.
I can never ever find the right words, and there's no way this is real life. There's no telling you're the right girl, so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아, 뭘 자꾸 기다려, 너는, 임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삼 승. 자, 삼, 삼 판 안에 앉았는데요, 유로님. 어떻게 된 거예요? 유로님! 삼 판 안에 앉았잖아. 어? 저 사람 안 움직여. 지가 투력 높으니까 가만히 있다가 오길 기다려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어? 아니! <laughs> 뭔 일 있나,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그냥 가까이 갈 때는 움직이잖아. 스킬 쓰잖아, 막. 사백 차이 난다고. 어찌됐든 간에 이긴 거야. 아, 몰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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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겼어. 아, 뭐 조작방송이야. 아, 몰라, 이겼어. 홍영 잘하네요. 나 원래 잘해. 뭐 새삼스럽게 원래 못했던 것처럼.
자, 리퍼. 아, 리퍼 어떻게 이기지? 아, 아이고. 아, 리퍼 어떻게 이기냐? 어. 자, 사 승. 자, 사 승 갑니다. <laughs> 자, 사 승! 우후! 자, 우후! 자, 꽁승도 승리예요. <laughs> 자, 자, 꽁승도 승리. 아우, 개꿀. 아우! 어! 자, 박수! 격투가 콤보가 완성되셨네, 벌써. 네! 자, 사 승. 자, 십오 연승 진짜 갑니다, 건우 형님. 아니, 뭐, 프로그램이야. 지금 이기고 있는데, 왜 그래? 아, 열심히 하고 있잖아. 사람들이 안 움직일 수가 없음. 아니, 뭐, 생겼나 보지. 아, 난 몰라. 난 이겼으니까 됐어. 자, 사천오백구십육. 하, 가자. 자, 십일 연승 남았다. 만원까지. 자, 천랑. 아, 아우, 야. 아, 전방가드 끝, 전방가드 왜 이렇게. 아, 전, 야, 이 새끼야! 잠깐만, 야, 인마! 아, 아, 저기요. 천랑님, 어, 우리 이러지, 이, 우리 이러지 않기로 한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청랑님! 저 어떻게 이기지? 저 어떻게 이기지? 답이 안 보이는데? 참교육 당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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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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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줘봐. 뭐야? 뭐야, 저 사람 또 왜 저래? 아, 아, 짜증나. 전방가자였는데. 전방가자 너무 쉽게 끝났어.
실패했다고 합니다. 건우 형님, 십오 연승은 좀 너무 심한 것 같고, 건우 형님, 우리 한, <laughs> 우리 한, 한 십일 연승? 막 이런 거 어때요? 실패. 하, 마지막에 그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 아, 거기에 내가 왜 들어갔지? 멍청한 새끼. 아, 잘못했다. 이거, 이거 먼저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렇게 안 되는구나. 아, 제발. 아, 잡기 했으면 됐는데. 오케이. 오, 야. 오, 야, 잠깐만. 저게, 저게 맞아? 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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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I killed it, it's murder, go crazy, berserker. I killed it, it's murder, go crazy, berserker. I killed it, it's murder, go crazy, berserker. I killed it, it's murder, go crazy, berserker.
자, 정신 차리고 다시 하자. 자, 지금 너가 미션을 실패했다고 좀 너무 막 했어. 너무 침울했어. 정신 차리고 똑바로 차리고 콤보 제대로 넣고 실수하지 말고, 이번에도 실수만 안 했으면 애저녁에 끝났다고. 아, 진짜. 아, 진짜 콤보 미스가 너무 커요. 닥칩니다.
야, 뭐야? 반피 이상 오 연승으로 한 번 더. 네, 형님 가시죠. 자, 이번엔 반피 연, 반피 이상 오 연승. 형님이 카운팅 해주세요. 인... 자, 반피 이상 오 연승을 한 번 더. 페널티 체력 오십 퍼센트 이상. 조만간 삼 연승 미션 거실 듯. 아니, 삼 연승은 쉽죠. 그건 뭐 밥 먹듯이 하는 건데. 삼 연승 가지고 뭘. 오 연승 반피 실패함. 아, 근데 반피면 콤보 한 방 맞으면 끝나는 건데 그럼 거의 안 맞아야 돼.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연승 반피 갑니다. 아, 그냥 하는 거지 뭘. 시작 영 오. 콤보가 이상하다. 오케이, 자, 이거 일 승 맞죠? 반피 안 까였지? 오케이, 성공. 제가 판단했을 때 반피 인정. 네, 형님. 오케이, 가시죠. 잠깐만, 사천팔백구십이야? 삼백팔십 차이나? 삼백팔십구? 아, 이거 어떡하지? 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잡고 피하고. 흥랑 꺼냈네요.
잡고. 오, 야, 저걸 맞아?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살려줘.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오, 야. 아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끝낼 수 있었는데. 잠깐만. 아우, 이거 한 대 더 맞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이승이죠, 이거 이승. 이 정도면. 반피 이상이잖아. 이거는 이승이지. 이 정도면. 맞잖아. 어, 오케이, 이승. 그러니까 반피 이상이잖아. 반피 이상. 반피가 아니라 반피 이상. 유로님. 어? 유로님. 이럴 거야? 유로님, 이럴 거야? 어? 이럴 거야? 자꾸 그렇게 방해할래? 영업방해로 신고한다? 어? 경찰한테 영업방해한다고 신고할 거야. 자꾸 그러면. 신고한다! <laughs> 격투가가 잘 맞는 듯. 아, 그래? 아, 근데 투력 보정 조금 받았다고 칩시다. 상대가 삼백팔십인데 어떻게 그걸 그렇게 돼? 어? 너무하잖아. 어? 아우, 그냥 너무 그렇게 빡빡하게 굴지 맙시다. 어? 사람이, 어? 오, 야. 어? 아, 나 이거 여기서 끝나겠는데? 어, 겁나 센데? 아, 끝났다. 이거는 어쩔 수, 이거는, 야, 쟤 데미지 너무 세다. 끝났다. 아, 그니까 이게, 이게, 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저 새끼.
윤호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결과는 공정해야 합니다. 키키키키.
오, 유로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결과는 공정해야 합니다. 아유, 아유, 유로님, 그럼요. 아유, 아까, 원래는 아까 실패했는데 제가 우겼어요. 인정할게. 아유, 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아유, 내가 우리 유로님 때문에 살잖아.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그럼, 그럼. 결과 공정해야지. 그 과정도 공정해야 되고. 아유, 됐어. 이거는 성공한 것과 다름이 없다. 음. 와, 유로님 존멋, 유로님 멋지네요. 쿵님 비겁했다. 아니, 비겁했다니. 아니야, 나는 절대 비겁하지 않아. 양심 고백, 어? 요즘에 막 이렇게 양심 고백하고 막 이러면은 의인 되잖아요. 양심 고백인데. 아, 잠깐만.
유건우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건우 형님!
노력상 키키윽 그래도 오늘 방송 재미있네요.
아이고.
격겜 스타일.
아이고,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 노력상, 그래도 오늘 방송 재밌네요. 격게임 스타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다니 다행이네요. 아유. 미션도 두 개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만원 후원해주신 우리 건우 형님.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윤박흥보 형 노력하시길. 나 지금 노력하고 있어. 겁나 열심히. 아, 건우 형님 멋지죠? 우리 건우 형님, 윤호, 윤호님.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이래서 사람이 고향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아, 그런가 봐요. 내가 고향 벗어나서 막 이리저리 막 떠돌면서 고생하다가 다시 이렇게 홈, home sweet home으로 오니까 이런 일이 생기네요. 아유, 이렇게 재밌게 게임도 하고. <laughs> 자, 아무튼 그 격투가 대전 틀이 어떻게 짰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뭐 이거는 백 퍼센트가 아니고요. 그냥 지금 제가 대충 짜놓은 거예요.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스킬은 금강의 전방가드라서 여기 사 번에 넣었고, 그 다음에 얘가 경직. 경직을 먹인 다음에 금강으로 기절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거 마로름으로 띄우기 바운드 시킨 다음에 이거 어디 갔냐? 요놈 요놈 선풍각으로 데미지 빵 주고, 연옥 떨구기로 이렇게 또 잡기 다음에 바운드 또 한번 시킨 다음에 선풍각 다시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낭하 신장 이걸로 마무리. 그리고 중간중간 원활한 이동을 위해서 나선탄을 넣었습니다. 이거 참고만 하세요. 백 퍼센트 아닙니다. 그냥 각성 전에, 각성 전에 노는 거예요. 재밌게 놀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자, 격투가 재밌어요. 진짜 꿀재미.